네, 이번에는 미디어와 관련된 과학 소식을 살펴보고 언론의 과학 관련 보도 내용을 비평해보는 Science and Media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성균관대학교 이경락 박사 나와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는 잊혀질 권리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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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지난 시간에 그 잊혀질 권리, EU의 잊혀질 권리 조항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아직 발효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 내용을 살펴보면 이후로 우리나라에서 잊혀질 권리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그 과정을 추측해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선 개인정보 보호 규정안 그 제17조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 그에 따르면 잊혀질 권리란 정보 주체가 온라인상 자신과 관련된 모든 정보에 대해서 삭제 및 확산 방지를 요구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입니다.
네.
이에 따르면 이용자들은 다음에 대해서 그 권리들을 주장할 수가 있는데요. 첫째, 자기 자신이 게재한 자신의 정보가 당연히 있겠고요. 그리고 둘째로 이와 관련된 링크 및 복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3자가 게재한 글에서 자기 정보 등을 포함하는 경우, 이렇게 매우 포괄적으로 이렇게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정말 내용이 방대해질 것 같은데요.
네.
예를 들면은 언론에 보도된 자신의 정보나 인터뷰 내용 같은 것도 이야기를 하면 바로 이렇게 삭제할 수 있는 건가요?
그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후의 법안에서는 폭넓은 적용 예외가 인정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언론 보도 게시물에서는 적용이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또 표현의 자유에 대한 권리 행사, 공공보건 부분에서 공익을 위한 경우, 그리고 역사, 통계, 과학 연구를 목적으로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 잊혀질 권리가 좀 제한이 됩니다.
네.
아울러 또 합법적 목적에 적합하고 다른 법률에 의해서 그 개인정보를 보관해야 하는 경우, 이런 경우 역시에 잊혀질 권리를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적 기능을 수행하는 언론 보도의 경우에는 잊혀질 권리로 인해서 제한을 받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될 텐데, 자, 그럼 1인 저널리즘이나 시민 저널리즘을 표방하는 SNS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네. 예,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맹점이고 앞으로도 굉장히 논란이 있을 만한 그런 부분인데요.
네.
만약에 어떤 윤리적이지 못한 언론사들이 개인정보를 함부로 공개하거나 유통하는 경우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부분은 지금 우리나라의 언론의 그런 보도 태도와도 좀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특정 유명인이 SNS에 사회적 논란이 될 만한 글을 올렸다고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곧 이 내용이 연예 뉴스 등으로 기사화되어서 당사자는 큰 곤욕을 치르겠고요. 또 해당 글을 SNS에서 삭제를 할 것입니다.
네.
근데 당연히 이때 당사자는 막 후회도 많이 하고 때로는 반성도 하면서 논란이 수그러들길 바라겠죠.
그러나 관련된 내용은 뉴스 기사의 형태로서 인터넷에 계속 공개되어 있고 포털 사이트 등을 통해서 얼마든지 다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런 일이 몇 번이나 있었죠.
네네. 잊혀질 권리의 그런 법안의 예외 규정에 따르면 이런 경우에 뭐 그 법안 자체로만 보면 잊혀질 권리를 주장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런데 실제로 들어가 보면 유럽 같은 경우에는 언론에 보도된 정보라고 할지라도 개인정보의 그를 침해할 위험이 매우 크다, 이렇게 판단할 경우에는 잊혀질 권리의 이행을 더 중요하게 보고는 있습니다. 다만 언론사와 그 법률 분쟁의 소지가 다분하고 그리고 잊혀질 권리를 의무적으로 이행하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잊혀질 권리가 법제화가 되고 또 나아가서 강제 조항이 되려면 기술적으로 굉장히 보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현실화가 가능할까요?
예, 이게 좀 문제가 있는데요. EU의 잊혀질 권리와 관련된 법안에 따르면 그 법규를 위반했을 때는 최대 100만 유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돈을 치면 약 14억 원 정도 혹은 매출액의 2%까지 벌금으로 물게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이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정보 처리자, 즉 사업자 혹은 기업이 잊혀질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충분한 노력을 기울였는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판단의 근거가 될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것을 판단하기가 매우 어렵고 또 기술적인 한계가 뚜렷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내 관련 정보를 다 지워달라 이렇게 요청을 받은 기업 입장에서는 그 누가 개인정보를 복사했고 또 링크를 걸었는지 모두 식별해야 하는데 그런 것들도 어렵고, 또한 그 정보 주처, 그러니까 제가 되겠죠.
네.
그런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이 정보는 공개해도 됐다 이렇게 허락을 한 경우에도 나중에 다시 잊혀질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 공개 대상자에 대한 추적이나 그런 저장이 필요한데 그것들에 대한 한계들, 기술적 한계들도 뚜렷한 편입니다. 게다가 인터넷 정보의 방대함과 그 확산 속도를 봤을 때 현실적으로 시행이 매우 어려운데요. 유럽의 그 네트워크 정보 보안기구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런 곳, 여기서 그 잊혀질 권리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했는데, 오픈 시스템의 경우에 개인 관련 정보를 모두 삭제하는 것은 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얼핏 들어도 굉장히 많은 문제점이 생길 것 같은데요.
네.
그럼 EU에서 올해 이제 법안을 발효한다고 해도 이후에도 정말 많은 논란거리가 생길 수 있겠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다만 이 법안에 대해 좀 의미를 둔다면 이 법안이 개인정보에 대한 자기 통제권, 그전에는 이제 그 개념이 별로 없었는데 이것을 강화하는 것을 골자로 두고 있다는 점에 좀 의미를 두어야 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관련된 논의가 진행될 때 많이 참고할 부분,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잊혀질 권리가 표현의 자유와 또 충돌하는 부분이 있고 기술적인 문제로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신 것 같은데 그럼 현실적인 대안은 없을까요?
네, 이와 관련해서 그 잊혀질 권리라는 책을 쓴 저자가 있습니다.
네.
빅토 마이어 쉔베르거라는 저자인데, 그는 그 새로 생성되는 모든 정보들의 정보 만료일 그를 부여해서 정보가 일정한 기간만 유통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그는 그 디지털 정보의 그 저장 용도로 사용되는 모든 기기들에 대해서 이렇게 정보 만료인을 지원하는 일종의 좀 기술적인 코드죠. 그때가 되면 다 없어지되 그런 코드를 포함시키는 규정을 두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아울러 사용자들이 디지털 정보를 저장할 때 이러한 만료인 정보를 스스로 입력을 해서 그 정보의 수명이 만료되면 자동으로 폐기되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이제 최근에는 그 이런 흐름에 맞추어서 사용자가 읽고 난 이후에 특정 시간이 되면 삭제되는 메신저 이런 것도 개발됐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뭐 트위터 메시지를 삭제해주는 서비스도 개발이 되었습니다.
네. 자, 그럼 끝으로 잊혀질 권리에 대한 논의가 어떻게 진행될지 또 어떻게 진행돼야 하는 게 옳은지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서 인간의 기억이 전담하던 많은 부분들을 인터넷의 검색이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이 인터넷에 저장되어 있고 때로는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공개를 원하지 않는 자신의 정보 때문에 고민하고 있고, 이른바 신상털기로 인한 피해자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서 잊혀질 권리에 대한 논의는 좀 더 활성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잊혀질 권리가 표현의 자유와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지 않도록 제도적으로 보완되어야 할 것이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과오를 감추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법제화 과정에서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잊혀질 권리에 대한 관심이 보다 높아져만 가는 것이 확실해 보이는데요. 그 과정에서 제도적으로 보완해야 할 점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문제점들이 다 하나씩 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